국은 이렇게 간단하게 끓일 수 있는 국이 참 편하잖아요. 안녕하세요. 이종임 스타일 채널의 이종임입니다. 김장철이 가까우니까 배추가 또 집에 항상 또 제철이니까 또 많이 있을 것 같아서 배추로 된장국을 끓이는데요. 보통 된장국 끓이면 그냥 멸치 육수나 또는 조개 같은 거 넣어서 끓이잖아요. 이제 그것도 육수 내려면 번거로우니까 저는 이렇게 평소에 사골이나 멸치 육수, 채소도 이 팩에다가 저는 이렇게 해놓고 쓰는데요. 여러분들은 이것도 이제 사골 집에서 끓이려면 날 잡으셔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간편하게 하시려면 어 그냥 시판용 그 사골 곰탕 또는 사골 육수 있잖아요. 그게 이제 요만한 한 팩이 보통 한 오백 그램 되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 오백 그램에 한 컵 반에 물을 넣어서 팔백 그램 네 컵을 만들어서 어 오늘 사골 배추 된장국을 끓이시면 돼요. 왜냐면 거기는 좀 진하고 간도 되어져 있어서 물을 조금 타셔도 괜찮거든요. 그래서 네 컵의 양을 준비를 해 놓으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해서 지금 저는 미리 만들어 놓은 사골 육수를 지금 이게 네 컵 팔백 밀리리터입니다. 네. 그래서 이걸 넣으시면 훨씬 더 된장 풀어서 끓이면 구수하고요. 국물이 진하고 따로 육수 안 내셔도 돼서 일단 제가 네 컵에 사골 육수를 넣어서 끓이고 있습니다. 그러면 이제 이거 끓을 동안에 배추는요, 어, 이렇게 반 갈라서 그냥 요렇게 이렇게 요렇게 썰어 주시면 돼요. 그냥 이렇게 놓고 썰으셔도 되지만 이렇게 길쭉길쭉하게 요렇게 보통 써는 게 좋더라고요. 배추는 된장국 끓일 때 저희 어머님이 항상 배추국 끓일 때는 요렇게 끓여 주셨어요. 네. 이렇게 썰으시면 주재료 지금 배추가 다 됐으니까 배추 제가 이백 그램 정도로 준비를 했어요. 그래서 배추, 네, 이렇게 준비가 됐고요. 네. 대파 어슷하게 썰겠습니다. 네. 약간 밑부분으로 이렇게 파란 부분 나는 거, 왜냐하면 배추가 다 흰 빛깔이 나니까 이렇게 푸른 잎 있는 부분으로 이렇게 썰어서 준비를 했고요. 어, 사골 된장 배추국에 요게 들어가면 굉장히 아주 시원 칼칼해서 좋더라고요. 그래서 청양고추 한 개 정도만. 네, 너무 간단하지요. 그러니까 국은 우리 한국 사람들은 항상 식탁에 국물, 특히 남자분들은 한여름 더워도 왜 저희 남편은 꼭 국이 있어야 되더라고요. 국이나 찌개를. 그래서 저희는 이제 탕의 문화를 가지고 있는 민족이어서 국은 이렇게 간단하게 끓일 수 있는 국이 참 편하잖아요. 지금 이제 끓이려고 하는데 여기에 된장은 저는 이제 집에서 담근 된장이에요. 큰 술로 하나 정도를 넣었는데요. 만약에 집된장이 없으시면 시판 된장은 한 숟가락 반이나 두 큰술 정도까지 넣으셔도 돼요. 덜 짜니까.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풀어주시는 게 좋습니다. 된장을 그냥 걸르시면 콩알이 그대로 있으니까 걸르실 때에 이렇게 으깨가면서 해주면 그 콩알이 좀 으깨지니까 이렇게 하면은 거의 대부분 다 으깨져서, 네. 이렇게 해서 준비가 됐으면 이제 여기에 배추 넣으시면 되고요. 네. 마늘 넣으시고 끓이시면 돼요. 식구가 많으면 이제 양을 더 늘리시면 되고요. 이렇게 하면은 삼 인분 정도 이제 드실 수 있는 양이에요. 이렇게 해서 십오 분 정도만 끓이겠습니다. 네, 지금 배추 넣어서 한 소끔 끓으면 중불로 해서 한 십오 분 끓였습니다. 여기에 대파 썰은 거, 그다음에 청양고추 송송 썰은 거를 넣어서 한 소끔 끓이시면 되는데요. 제가 직접 끓인 사골은 간이 안 되어져 있기 때문에 아까 된장 한 큰술 풀어서 간이 좀 약합니다. 그래서 국간장으로 한 반 스푼 정도만 넣겠습니다. 시판용 사골에는 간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보셔서 간을 조절하세요. 네, 이렇게 해서 뜨면 그냥 사골 배추 된장국이에요. 들깨 좋아하시는 분들은 지금 이건 거피 들깨입니다. 네 스푼 정도 넣었어요. 이렇게 해서 팍 한번 끓으면 이제 완성을 하겠습니다. 사골의 깊은 맛에 시원한 배추, 그리고 여기에 들깨가루가 들어가서 맛과 영양을 다 잡은 사골 배추 된장국 꼭 한번 만들어 보시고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요리도 스타일도 이종임처럼 이종임 스타일 채널이었습니다. 좋아요, 구독도 부탁드리고요. 다음 영상 때까지 건강하세요.